진행이 되고 있다. 그러면은 그 음의 진행에서 음이 순차적으로 하행을 할 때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파미 이렇게 돼 있고 역시 또 파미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순차적으로 하행을 할 때 하행하는 음에서 여기로 파미로 이렇게 진행을 할 때 이렇게 진행을 할 때 여기서 파에서 솔하고 파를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파, 솔, 파미 이렇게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솔이다. 솔파로 갔다 그러면은 솔파로 갔다 그러면 솔, 라솔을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솔, 라솔파 하고 음을 하는 위에서 이렇게 하행을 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음을 꾸며준다.